안녕하세요. 제천시체육회 탁구 지도자 안운영입니다. 네, 제가 전에 탁구 기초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에는 탁구 기초 기술이 아닌 서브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브를 넣을 때 간단한 팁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들 서브 넣을 때 서브 넣는 방법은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낮고 그리고 짧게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서브를 넣을 때 낮게 넣을 때 팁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물론 낮은 타점에서 공을 맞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넣을 때 네트 위에 흰색 라인을 보고 제가 그 라인을 맞춘다는 생각으로 서브를 넣었거든요. 그거를 생각을 해서 네트를 계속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이 뜨지 않고 많이 낮게 가더라고요. 이 네트를 맞출 때 낮은 타점에서 네트 높이에 공이 떨어졌을 때 그때 공을 맞춰야 되는데, 약간 자세 같은 경우는 서 있는 상태가 아니라 강에서 돌을 던져서 물수제비를 하잖아요. 많이 자세를 낮추는 것처럼 똑같이 자세를 많이 낮춘 상태에서 던지고 공이 많이 떨어지면 이때 물수제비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스윙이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옆에서 옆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옆에서 옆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서브도 많이 낮게 가게 되더라고요. 자, 근데 여기서 공이 낮게 가면 좋겠지만 낮게는 가는데 공이 길게 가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짧은 것까지 어떻게 연습을 했냐면, 짧은 것도 연습을 할 때는 저는 내 탁구대를 앞, 뒤에서 반으로 나눴어요. 이쪽에 맞으면 서브 넣을 때는, 길게 서브 넣을 때는 이쪽 부분에 뭐 공을 많이 맞췄고, 짧게 넣을 때는 반을 나눠서 네트는 가까운 쪽에 최대한 공을 맞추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이 짧게 가게 되더라고요. 일단 짧게 내 탁구대 앞쪽으로 맞게 되면 힘 조절이라는 게 생기고, 힘 조절을 하다 보면 공이 짧게 컨트롤도 가능하고, 그리고 그 전에 말씀드린 낮게 네트를 맞추려고 하면 짧고 낮게 가겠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저는 나중에 점점 서브를 넣을 때 원하는 코스, 원하는 높이로 서브를 어느 정도 컨트롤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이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서브 넣을 때 간단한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좀 잘 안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끝까지 연습을 해주시고 나중에는 꼭 연습한 보람이 생기니까 네, 후회는 아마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제천시체육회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제천시체육회 탁구 지도자 안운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